네, 안녕하세요. 효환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Five Nights at Freddy's인데요. 네, 5일 동안 그냥 곰들을 위해 버텨서 하는 게임이라는데요. 네, 앞에서 보이다시피 보면은 저 곰들이 액액액액 거리잖아요. 그 말은 즉슨 뭐다? 공포 게임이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 게임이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불 켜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. 좀 그래서 제가 오늘 불을 껴보고 할 겁니다. 불을 끄고 문도 닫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니까 뭔가 좀 무섭긴 한데 문 닫고 하니까 더 무섭네요. 그렇다고 문을 크고 할 수도 없고 뭐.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날 밤. 무섭네요. 여러모로. 네, 그만 보입니다. 으아. 이거 누르면 삐삐삐 거리던데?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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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. 얘네들인가 보네요. 제가 이거 원래는 무서워할 텐데 이게 좀 방송 세팅 여러 번 했거든요. 그때는 좀 처음 안 무서워요.
Hello, hello. I wanted to record a message for you to help you get settled in on your first night.
안녕, 안녕. 너 적응하기 위해서 첫날 밤을 적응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놨어.
I actually worked in that office before you. I'm finishing up my last week now, as a matter of fact. So I know it can be a bit overwhelming, but I'm here to tell you there's nothing to worry about.
아, 그러면 씨, 앞에 장면이 잘리네. 몰라요. 그냥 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불 비치는 거고 이게 끄는 거고, 여기서 보면은 키는 거고 끄는 거고, 여기 이게 닿으면 다 죽어요.
You'll do fine. So let's just focus on getting you through your first, okay? Let's see. First, I'm going to
어머 귀여워라. 이렇게 쳐다봤으면 내가 봐줄 줄 알았어. 어머 봐줘버렸네. 어머 곰 나 쳐다보는데 무섭고 생각해. 아, 나 왜 이렇게 첫날 밤 왜 이렇게 어려워 나는. 안녕? 저 이렇게 첫날 밤이 어렵죠? 아, 이거 어차피 첫날 밤 이겼는데 이거 왜 이렇게 첫날 밤 이렇게 까다롭지 난? 왜 넌 왜 이렇게 안 가냐 넌? 좀 가라.
다들 첫날밤을 이렇게 그냥 고묘하게 보냈는데 저는 그냥 고묘보다는 그냥 좀 애매하게 보내네요. 갔다. 어이, 깜짝이야. 안녕 친구야. 안 갔네? 별로 안 무서워요 여러분들. 저희 효환은 무서울 리가 없답니다 전혀. 둘째 날. 투두. 애가 이제 천천히 많이 움직였을 거야 아마. 얘네들 보면은 두 명까지 움직였고 얘는 아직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을 거야 아마. 그쵸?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다 다시 여우 한번 봐주고 대기. 효환이 굿즈. 공은 왜 안 움직이지 근데? 따따라 따따라 빠바빠바 빠바빠바 빠바빠바빠바. 아, 깜짝이야. 얼마 안 남았어요 배터리가. 근데 나이도 얼마 안 남았어요. 누군가는 자고 있을 때 누군가는 일하고 있답니다. 공익효환 위원회 넘버 5. 정말 오지지? 오지 5지라. 아, 깜짝이야. 여기서 대기 타면 되죠. 수영이. 이 바로 김경모의 힘입니다. 뭐 점점 뭐 더 안 빡세려나? 빡세긴 한데 이제 뭐 아직까지는 버티만 하네요 뭐. 이제 앞으로 일단 처음엔 공식은 아니겠지만 아마 일단 한시까지 뻐기고 봅시다. 일단 방송의 재미를 위해 뭐 할 거 없나요? 아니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괜히 했나 이거? 너무 쉬운데 이거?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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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이게 이제 나타났을. 아, 심장에 무리를 줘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심각한데요 이거는. 자, 조금 더 몸을 키우고 이제 생방송 때 하겠습니다. 생방송. 이게 제가 유명해질 때 하겠다는 거죠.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유명해질 때면 아마 100년 뒤겠죠. 네, 감사합니다. 네, 효환이었습니다.